아, 이것도 안 좋다니까 그냥 겁나게 아주 그냥 아이고. 아, 어딜 갔다 왔네 그냥. 아유, 필요하지 그냥.
며느리는 어때?
많이 났어. 낫긴 다 낫지. 이제 다 끝났으니까. 지금 그냥 지금 겁나니까 도전이게 돈, 또 도질까봐 그 겁나가지고 그 요양원에 있잖아. 그 하실 사람도 없고 기운이 없어서 못하는가 봐, 지가. 그 애들이 이렇게 고생하는데 나도 내 병신 그냥 누가 뭐 하나 나 끓여먹는 것도 그냥 힘들어 죽겠어. 못해. 그냥 안 됐어 좀 그냥.
아이고, 얼마나
어디 가 있어?
어?
답답해서 막 문 열어놨어?
어, 어디 갔어? 어디 가 있어?
요양원 저기 청평 요양. 처음에 가평 있다가 너무 좋아. 비싸. 근데 얘가 살라고 그렇게 보험을 많이 들어가지고 저기 실비 보험을 많이 들어가지고 예 지금 안 들어가요.
이거 형 촬영하는 거야? 야, 에?
안 들어간다고 그러는데 모르지 지금은 어떡하는지.
너 또 이러면 촬영도 하고.
촬영, 뭐, 나 촬영하는 게 아니라?
어.
응.
근데 이 다음에 그 전에 왜 난고,
옛날 저기 남겨두려고.
여기가 좋아지면 옛날엔 이랬었다. 왜 다큐멘터리 사람들 그런 거 제작하는 것 마냥 그런 거.
아.
근데 그런 거까지도 아니고 괜히 애들이 좋아가지고 뭐
그런 거. 어.
옛 저기요 추억 남기려고 그러는 게 추억 옛날 추억 남기느라고.
하는 거. 그래서 뻑하면 해방촌 펄럭펄럭 옛날에 6.25 전에 하는 거 나오잖아.
예, 그 해방촌에 많이 뛰고 그냥
6.25 전에 나오는 거는 좋지. 요즘 애들이 모르니까.
응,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마냥 몇십 년 지나가면 또 그 시대가 오잖아.
그럼
그렇지. 걔 이제
우리 죽으면은 <laughs> 우리 무슨 이제
그 날이 추우니까 역시 틀리네. 미싱이 오래 앉아 있네. 뭘 했었네.
지금 올라왔어.
지금 올라와서. 아니, 뭐가 많이 있는가 보지 할 것이.
아이고, 뭐.
아니 근데 급하니까 해보는 거야. 급하지 않으니까.
뭐 뒤에 떨어진 거 주워서? 요 뒤에 못 떨어졌구만.
이거,
아이고.
아니, 그거, 이리도 와봐.
허리는 좀 어때요?
괜찮아요.
어, 그때는 그때 학원 다도 아프던데 그냥 다리 잡혔는 게 없다 이제.
그래서 문 열어놨구나.
어?
아니, 나는 얇은 거 입고 나면 홍축스러울까봐 위에 이거 입었던 뭐. 뭐 입어야.
이게 자꾸 먼지가 있네. 이게 탑어요.
아니요, 안 먹어도 돼. 샀어요.
나도 이거 먹었어.
네. 이거 먼저 배 똑같은 거예요, 형?
뭐?
이거 배.
응.
달더라, 나 하나 먹어야지. 음,
농사 잘 지었는가 봐.
아이고, 달어.
그때 뭐 대추 대추인가 뭔가 잘 됐다더니. 나는 우리는 감이 그냥 우리는 약을 안 줘가지고 그냥 감도 아 충분히 벌거지가 먹어가지고 그냥 농사도 하면서 좋고. 집에 동생은 그냥 바로 그래서 요양원에도 안 갔어요? 안 갔어? 바로 자기가 해먹었어? 누가 해먹은 사람 있는가 보다.
없어.
근데 어떻게 해? 아유,
아, 몰라. 다 잊어버렸어. 오래돼서.
참, 마냥 혼자도 못, 얘는 혼자도 못 있겠는가 봐. 나도 먹여야지 살지. 나이가 있으니까 애들 때문에도 그냥 안, 애들 때문에, 애들 때문에 다 나가야 되고 그냥.
계단 조심.
되어, 조건이 되어 있질 않아, 우리 집에는.
그만 먹어. 단 거 이렇게 먹으면 지금 기름이 올라오면 먹었지 뭐. 안 잡어요?
글쎄, 해가 그래요. 그것도.
제 놈들은 한 푼도 안 내놓는. 맨날 시방 주면 몇백, 몇백만 원짜리 사과세 샀네.
그러면 글쎄, 글쎄, 지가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원하는 사람, 없는 사람들은 조금 원해도 다른 사람들은 그냥 그 내용이 문제다 이거야, 내용이. 돈이 지금 문제가 아니고, 그마치 그냥, 내용이 좋아야지 그냥 내용도 저기 하면 또 손해라고. 그러면 그렇게 나가더라고. 그렇지, 내용이 문제지 뭐. 그러다 그마치 그냥 뭐, 반값을 해준디 뭐, 그냥 그렇게 나오더라고. 근데 순전 그야말로 그냥 대통령 뭐 해먹으려고 그것도 그렇게, 그런 마음을 가졌지?
당연하지. 그놈이 왜 그러겠어.
글쎄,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
듣지를 말아야 되는데 이 병신 같은 국민이 듣는데.
만나면 입을 해서 욕을 많이 먹더라고 그러잖아. 그냥 내 그 소리는 내가 직접 들었으니까, 아유, 저 미친놈 소리가 나오더라고. 그냥 사실 그 학생들도 그냥 가만히 안 있고, 어?
나갔어요?
없어요. 어디 갔는지, 근데 근데 얘 추억 남기려고 그러나? 얘 추억 남기려고. 박옥선 시켜서 그랬거든. 이것도 할 거나, 이것도.
다큐멘터리 3일 그런 것 마냥 찍어놨다가 그 다음에 여기가 도시가 잘 되면 그 옛날에는 이랬다 하고 보여주는 거 그런 건가 봐.
얘는, 어, 이렇게 했다. 그렇지. 그거 맹이라고.
모르겠어.
어. 얘는 이렇게 해놓고 이게 다 살 찍는 건가, 이게? 이게 찍는 거 해놨나? 어떻게 된 거라.
아, 그러게. 깜빡깜빡하네.
글쎄, 뭐가 그냥, 기계 들어가는 소리는 안 나고.
불은 켜져 있어.
응.
어, 다리가 빠끔빠끔하네. 어, 이제 나이 먹으니까 멀쩡하다가도 그냥 하루아침에 다리도 아프고
아이고, 나는요, 이 쪼글튀고서 저기, 고추도 얼마 안 되고 한 대근 다뒀는데, 그 뒤로부터 다리 힘이 그냥 드세요, 쎄. 이 쪼그리가 아니에요. 이게 쪼그리가 아니에요. 이게 안 좋다고 그래도 진짜 안 좋아요, 아주. 아, 이번에 시장 갔다 오느라 괜시리 갔다 왔구만, 아주 그냥.
오금이 펴지질 않아.
효진하게 힘이 없어요. 그래서 그냥 댕길댕길 했는데 아유, 힘이 없어요. 애써, 아주 그냥 애써, 그냥 아주 그냥.
나도 뭐 하나 사러 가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.
아우, 나는 그냥 세일이니까 내가 샀어. 세일 거 샀어. 그게 비싼 것도 안 나고.
뭐 무직으로?
세일로 그냥 나이, 근데 그냥 모직 안 돼요. 모직은 그냥, 아니, 아이.
무직 아니야.
나령이 좋지요. 나 그래도 프레스들이 그냥 막 빨기도 좋고, 막 입기도 좋고, 그치? 모직 내가, 나도 모직 그냥, 바바리도 모직이고, 또 잠바도 하나가 모직이야. 근데 이놈을 만나, 이제 잠바는 그래서 그냥 곱게 입어야 돼, 아니야, 가지고. 다리에 입어야 되고. 다리만 좋긴 해 좋은데 그냥 뭐 다 솜씨도 없으니까 이쁘게도 안 다려지고. 아휴, 만나 찾아서 신세 질라니까 그렇고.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앞으로는 이제 나도 사지 이제 모직 안 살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근데 막 모직 막 입고도 안 되고 그냥 막 신경을 굉장히 써야 돼 아주.
입으면 이쁘게 싸게 이쁘네.
어, 얌전하게.
그건 맞아.
예, 그런데 그냥 아이고 그 아이 거북이 <laughs> 막 여기 이렇게 활동하듯이 <laughs> 막 입고 꼬깃지도 않고 그렇잖아. 이거는 뭐지 그냥 가만히 앉아있니 댕겨야 되는데 그런 스타일이 아니니까 그냥 아, 이걸 또 사가지고 그냥 똑같은 거 참 이런 걸 거라. 근데 너무 좋아 저기 안 돼. 이거 똑같은 거 있으면 사갔는데 이건 저기 비계는 저건 다 큰 건가 보다. 아, 저 말해서 이건 다 뭐예요? 이게 저기 카바인가?
욕하고.
요 카바. 요 카바요? 아, 안.